누구처럼? 줘봐, 줘봐. 줘봐, 줘봐. 누구? 레온이 누구야?
아, 저희는 지금 중국에 도착했습니다.
어두워졌다잉.
大家好. 와, 웬일이야. 홍차오 International Airport.
나 또 왜 안 들리고 지랄이지?
야! 홍차오 공항 지하 2층에서 디디를 타고 이거 뭐야. 심야계단처럼 나오네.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谢谢. <laughs>
우와, 맥도날드.
그저 먹는 거 우리 정현이.
맥도날드 상하이 익스프레스 먹으면 어떨까?
그러게, 상하이니까.
진짜 상하이 왔잖아.
멋있는데 벌써? 아, 그저 먹는 거야. 아주 머리가 그렇게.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에휴. 저희가 묵은 호텔은 센트럴 호텔이고요.
좋아.
정현 씨.
너무 좋아.
자, 침대에 저희는 각자 저 여기죠.
어디 가실래? 여기?
네. 여기다 짐을 또 어슬러 놓기 때문에 view는 오, 나쁘지 않아요.
View 좋아.
이 정도면 뭐 아리가또 아니 谢谢죠, 그쵸?
아니야, 이 책상도 마음에 드네. 여기서 다이어리 써야지.
정현이는 오자마자 다이어리를 쓴다고 이 책상에.
이야.
오, 좋다. 그래, 이런 게 궁금하잖아요, 사람들은. 뭐 다리미, 뭐 금고,
와, 다리미도 있어. 오.
오, 가운. 저거 뭐야, 저거. 응, 베딩가. 금고도 있고요. 냉장고가 숨어있겠쭈. 어라?
화장실 가볼게요.
그리고 화장실 보자.
오, 오!
이쁘.
언니!
아니, 생각보다 이쁘다. 그치?
되게 좋은데?
응. 반신욕도 할 수 있겠어요.
언니 너무 잘 구했다. 어.
제가 구했습니다.
아니, 여기 샤워실이 또 따로 있네.
응.
나도 좀 찍어야겠다.
아, 오드 퍼퓸 옵차 진짜.
어, 추워. 들어들.
정품면 얘기해.
들어 들어 덜.
좋았다.
우와, 저희가 지금 와이탄에 왔고요.
우와!
동방명주고요.
언니, 여기야.
헐, 개쩐다.
와이탄.
덥나?
아니, 여기가 와이탄이라니까?
아, 그러네. 우와.
너무 멋진걸? 와.
오. 따자하오. <laughs> 춥지만 너무 예쁜데요?
근데 저기 건너편은 약간 여의도 같긴 해.
왜 자꾸 중국에서 한국을 찾는지 모르겠네, 아까부터. <laughs> 종로 갔다, 뭐 강원도 갔다, 성수대교 갔다. <laughs> 왜 중국에서 자꾸 한국을 찾아요?
약간 여의도.
네? 야, 근데 우리 되게 느낌 있게 나오지 않냐?
그러게.
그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추워. 멋있죠? 너부터 찍어. 나 이거 동영상 vlog 찍게. 어.
여기까지 가.
아, 야, 명당 알려주는 거지.
패스.
패스.
Yes.
可以放大的。
찍으면 안 된대.
vlog.
패스.
괜찮은데? 아, 너 별로지?
아, 근데 이거 배경이, 아니야, 난 상관없어. 오케이, thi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패스.
어, 패스.
패스.
This one?
괜찮. 패스.
아, 나 잘 안 보여.
패스.
응.
This one?
아, 너무 춥다.
우리 이제 가야 돼.
몇 팀 남았어?
6팀.
가는 길.
가면 딱이겠다, 지금.
진짜 거의 1시간 만에 택시 탄 거 같죠? 다신 안 와요. 상하이 진짜 어렵고요. 너무 춥고. 첫날인데 너무 안 좋은 기억만. 열받아. 아저씨 13위안이면 가는데 100위안 불렀는데 소심하게 50위안으로 깎아줘주고 4배 돈 더 주고 가. 근데 추워서 어쩔 수 없어.
언니.
너무 속상해서.
하나, 둘, 셋. 빼세요.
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우와.
谢谢. 이거 너무 친절하시다. 기분 다 풀림.
야, 양꼬치 개도라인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때?
미쳤는데?
한국은 양고추도 안 돼. 너무 신기하다.
많이, 많이.
아, 너무 맛있다. 고추?
아?
고추?
귀여워, 돌아가는 거. 야.
디저트는 또 뭐가 먹지?
왜?
언니 표정. 아, 언니 표정이 너무 웃겨.
뜨거워. 맛있어.
진짜.
디저트. 프렌치 토스트. <laughs> 프렌치 토스트 아니야? 이 정도면?
먹었어? 먹어.